미국 켄터키주에 가면 커다란 동굴이 하나 있다고 합니다. 그 안에 호수가 하나 있는데 호수에 사는 물고기는 눈이 없습니다. 눈이 없는 물고기라니요. 환경오염에 의한 돌연변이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닙니다. 동굴이 깜깜하고 눈을 쓸 일이 없다 보니 결국 눈이 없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쓰면 쓸수록 단련됩니다. 쓰지 아니하면 까먹고 잊어먹기 마련이지요. 다리를 쓰면 다리가 튼튼해집니다. 대장장이는 팔을 쓰기 때문에 팔이 튼튼합니다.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쓰는 믿음은 튼튼해지지만 그냥 땅속에 묻어놓는 믿음은 결코 튼튼해지지 않습니다. 결코 자라나지 않습니다. 우리는 부족한 것이 많고 모르는 것이 많습니다. 하지만 주어진 상황 속에 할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해야만 합니다. 손을 쓰면 손이, 발을 쓰면 발이, 머리를 쓰면 머리가 좋아지고 나아집니다. 그렇게 최선을 다해 주님께서 주신 은사를 사용하면 될 것입니다. 열심히 봉사하는 자세를 통해 우리의 영적 성장과 성숙을 가져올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이 주신 은사를 사용합니다. 은사를 땅에 묻어놓는 어리석은 일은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오늘 우리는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주여, 우리의 육체를 단련시켜 주옵소서. 주여, 우리의 영혼을 단련시켜 주옵소서. 주여, 우리의 은사를 단련시켜 주시옵소서.
로마서 1장 11절과 12절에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아니함을 얻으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모든 사람에게 은사를 골고루 나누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람마다 꼭 맞게 은사를 나눠주셨고 재능에 맞게 알맞고 필요한 것을 능력을 발휘하였나이다. 그러므로 각양의 은사를 하나님께서 주심을 고백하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이 땅을 아름답게 하나님 나라로 만들어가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잘 활용하여 교회를 세우게 하시고 우리의 영적 성장과 성숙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전도서 8장 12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하셨고, 요한삼서 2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강건하라 하셨으니 여러분 잘 됩니다. 계속 잘 됩니다. 끝까지 잘 됩니다. 영원토록 잘 될 것입니다. 잘 되는 나 이렇게 외치면서 오늘 하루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